안녕하세요 여러분, 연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봄을 맞아서 What's in my bag 콘텐츠를 들고 와봤는데요. 제가 봄맞이용 가방으로 투티에 로켓백 미니 버전을 구입을 했어요. 제가 이거 스몰 버전 카멜 컬러를 가지고 있는데 그 가방을 진짜 잘 써서 이번에 이렇게 미니 버전으로 구입을 해봤거든요. 너무 예쁘죠? 이 가방에 대한 자세한 리뷰는 봄맞이 디자이너백 추천 영상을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 영상에서 착샷이랑 사용감 이런 것들을 더 자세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수납력은 얼마나 되는지 그런 것들 보여드리면서 What's in my bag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가방을 구입한 가장 큰 이유는 뭐였냐면 블랙에 금장 컬러의 금속 가방을 갖고 싶은데 사실 디자이너 백들 보면은 거의 여기가 실버 컬러의 제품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예쁜 금속 버전을 찾기가 힘들어가지고 엄청 열심히 서치를 하다 보니까 이 투티의 미니백의 이 크로커 버전에만 이렇게 금속 장식이더라고요. 브라스 소재이고 요 turn lock 장식이 이 로켓백의 시그니처잖아요. 이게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가방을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 매끈한 오일광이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윤기나게 흐르는 그런 디테일이 있고요. 사이즈감은 딱 미니백 보이시죠? 제가 손이 작은 편인데 이렇게 손으로 거의 감싸질 정도의 미니미니한 사이즈입니다. 근데 수납력은 이 폭이 그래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웬만한 소지품들, 필수적으로 들고 다니는 그런 화장품이나 이런 소지품들은 충분히 잘 들어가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이 가방 안에 요새는 어떤 물품들을 넣고 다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옆에 이렇게 turn lock 장식을 이렇게 눌러서 열어주고요. 보시면 짜잔 이렇게 뭔가 <laughs> 잔뜩 들어가 있는데 첫 번째는 헤어 scrunchie입니다. 이거는 바이위켄드 제품인데요. 오간자 scrunchie이고요. 제가 봄을 맞아서 좀 여리여리하고 화사한 scrunchie를 갖고 싶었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아이보리 컬러인데 되게 은은하게 정말 미세하게 코랄 살구빛이 살짝 감도는 그런 컬러예요. 이게 너무 쨍하거나 하얘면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적당히 웜한 느낌의 컬러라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실버 소재에 브랜드 로고참도 이렇게 앙증맞게 달랑달랑 달려있어서 착용했을 때 되게 여성스럽고 귀여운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제 파우치를 하나씩 꺼내볼까요?
먼저 보라색 파우치를 열어보면 이렇게 있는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머리끈을 보여드렸으니까 요거는 다이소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는 뒤통수 뽕이거든요. 제가 몇 년 전에 영상으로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여기에 이렇게 찍찍이 부분이 있어가지고 뒤통수에 머리카락 살짝 들어 올려서 딱 붙여준 다음에 뒷머리로 이렇게 덮어준 다음에 머리를 묶어주면 이렇게 볼록하게 부담스럽지 않은 뽕이 생기거든요. 제가 뒤통수가 굉장히 납작한 편이라서 이게 없으면은 머리를 <laughs> 못 묶어요. 요새 좀 머리를 자주 묶는 편이라서 이거랑 머리끈 이렇게 세트로 꼭 들고 다녀야 되거든요. 뒤통수 뽕 없으신 분들은 요거 다이소에 가면은 쉽게 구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 사용해 보시는 거 완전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코스노리 파우더 팩트인데요. 제가 지난 왓츠인마이백에서 이니스프리 노세범 팩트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제가 그거를 대학생 때부터 써왔다 보니까 이거보다 뭔가 좋은 게 없을까 하면서 이 노세범 파우더 팩트가 보이면 하나 두 개씩 시범 삼아 사둔 게 집에 그렇게 해서 쌓아둔 게 한 5개? 6개 이상 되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거를 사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새 진짜 제 데일리템이에요. 핑크 파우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올리면 진짜 뽀용뽀용하고 모공 블러 처리한 듯이 이렇게 싹 하면서 얼굴 안색이 되게 화사해지는 그런 제품이라 요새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완전 추천. 근데 다만 이게 사이즈가 좀 커요. 일반 그 노세범 팩트가 한 이거의 3분의 2 정도 되는 사이즈거든요. 이거는 거의 뭐 쿠션 크기 비슷하달까? 그래가지고 좀 너무 커가지고 이게 이렇게 클 필요는 없는데 사이즈가 조금 아쉽긴 한데 제품력이 진짜 너무 좋고 마음에 들어서 요새 데일리로 꼭 들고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지성분들 완전 추천. 그리고 요거 귀여운 종이 비누인데요. 요거는 쿠팡에서 구입했는데 짠! 이렇게 종이 비누거든요. 이렇게 한 장씩 꺼내가지고 물에 적셔서 사용해주면 거품이 나는 그런 비누인데요. 저는 외출했을 때 손 청결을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어가지고 외출했을 때 화장실을 갔는데 좀 비누가 깨끗해 보이지 않는다거나 비누가 없다거나 할 때 얘를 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납작해가지고 되게 작아서 휴대용으로 파우치에 쏙 넣고 다니기 되게 좋아요. 다음엔 여러분 요새 에뛰드에서 싱글 섀도우 나왔잖아요. 아시죠? 제가 이렇게 4개를 구입해가지고 이렇게 4구 팔레트 이렇게 쏙쏙쏙쏙 넣었는데요. 원래는 한 개씩 이렇게 팔거든요. 이거 제가 간만에 정말 너무 마음에 드는 섀도우여가지고 다른 컬러도 더 사고 싶다고 생각할 정도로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특히 이 컬러, 이 천도씨 복숭아 이거 봄원분들이라면 진짜 제발 꼭 한번 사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한 개당 4,000원대? 되게 저렴했거든요. 제가 이거는 눈두덩이에도 잘 어울리지만 이 에뛰드에서 이 블러셔도 같이 나왔거든요. 이게 러블리 프라페 컬러인데 이거를 베이스로 깔아주고 이 천도씨 복숭아 올려주면 이거는 약간의 펄감이 있어가지고 디올 튀튀 컬러 엄청 품절 대란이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의 되게 러블리하면서도 사랑스러워지는 그런 컬러감이라 요새 이렇게 두 개 조합으로 되게 잘 쓰고 있고 이게 들고 다니기에 부담스럽지 않게 되게 얇아서 쏙쏙 넣어서 수정 화장할 때 쓰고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 파우치는 다 털어봤고요. 두 번째 파우치를 꺼내볼까요? 두 번째 파우치 꺼내기 전에 이렇게 이거 저번에도 보여드렸던 에어팟 케이스인데 지금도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이 키티 너무 귀엽죠? 그리고 카드 지갑 보여드릴게요. 짜잔! 루이비통 카드 지갑인데요. 제가 전에 왓츠인마이백 할 때는 이렇게 포켓형으로 앞뒤로 카드 한 세네 군데 넣을 수 있는 루이비통 카드 지갑을 보여드렸었는데 그거를 제가 한 3, 4년을 썼는데 진짜 상태가 너무 좋고 질리지가 않는 거예요. 근데 왜 바꿨냐면 제가 점점 들고 다니는 카드가 많아지고 제가 또 카페 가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 카페 쿠폰들이 자꾸 쌓이는 <laughs> 거예요. 그래서 많이 좀 넣고 싶어서 이렇게 많이 넣을 수 있는 카드 지갑 형태로 구입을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너무 귀엽죠. 여기엔 원래 키를 이렇게 달 수 있는 이런 고리가 있거든요. 요건 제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아이디어스에서 이런 제품을 판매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딱 감싸가지고 너무 귀여워서 요새 진짜 잘 들고 다니고 있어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마지막 파우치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주도 소품샵에서 구입한 파우치인데요. 제주 무무라고 여기 소품샵 진짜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거 많거든요. 제주도 애월 쪽 들리시는 분은 꼭 여기 한번 들려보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귀여운 상품들 엄청 많았거든요. 여기에는 주로 립 제품들을 넣어 다니는데요. 짠! 이거 디올 립밤, 이거 디올 립밤, 그리고 디올 틴트 451번 컬러인데 요새 제가 진짜 잘 쓰는 조합이 요거 451번이랑 롬앤의 멜팅밤 카야피그 컬러.
이렇게 두 개 조합으로 진짜 잘하고 다니거든요. 보시면 451번이 코랄 핑크 컬러예요. 그래서 제가 손등에 발색했을 때는 코랄과 핑크가 너무 예쁘게 반반 너무 예쁘게 올라와가지고 이거다 하고 구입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제 입술 본연의 컬러가 핑크기가 좀 많이 돌아요. 그래서 얘를 단독으로 올렸더니 코랄빛보다 약간 쨍한 쿨한 핑크 컬러가 더 많이 감돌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아쉬워가지고 이 무화과 로지 컬러거든요. 이 롬앤 립밤이 이걸로 살짝 위에 해주니까 진짜 조합이 너무 예쁜 거예요. 코랄, 핑크, 로지, 무화과를 다 적절하게 섞은 듯한 웜 쿨이 적절히 섞인 듯한 그런 컬러감인데 오묘하고 너무 예뻐요. 저처럼 봄웜이랑 여쿨 살짝씩 걸쳐있는 분들이 이거 두 개 조합 쓰시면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그리고 빗! 요 다이소에서 3개에 1,000원이었나? 이렇게 여기 뒷부분이 이렇게 잘려 있어가지고 작은 파우치에도 쏙 들어가서 좋더라고요. 요거 들고 다니고 있고, 그리고 핸드크림! 짠! 요거 카밀의 퍼퓨머리 핸드 앤 네일 크림인데 제가 지난번에 쇼츠로 소개해드린 적 있었던 핸드크림인데 그 본품은 조약돌처럼 생겼잖아요. 오브제처럼. 걔는 주로 사무실 책상이나 뭐 집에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하고 있고 제가 그 중에서 제일 잘 썼던 게 이 캐모마일 다이브 향인데 이게 플로럴 우디 향이거든요. 그래서 이 향을 진짜 잘 써서 다 써가지고 최근에 올리브영 가서 이 10ml짜리 튜브형을 기획으로 증정하는 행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입을 해가지고 요거는 휴대용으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요 캐모마일 다이브 향 아니면 허그미 달링 향도 있거든요. 그것도 저의 최애라서 둘 중에 하나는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요거는 퍼퓨머리 핸드크림이기 때문에 요새는 향수 막 들고 다니는 게 귀찮아서 향수 잘 안 쓰고 요걸로 그냥 대체해서 은은하게 향이 나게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요거는 유시몰 마우스 스프레이입니다. 이거 구강 청결 스프레이인데요. 이렇게 스프레이 형식으로 되어 있고 밥 먹고 양치를 좀 못하는 상황이거나 할 때 잘 써주고 있고, 또 특히 저는 라떼를 카페를 가면은 거의 99% 이상 라떼를 마신단 말이에요. 근데 양치를 못했을 때 밥 먹고 라떼를 마시면 되게 텁텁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뿌려주고 라떼를 마십니다. 제가 라떼는 진짜 진심이기 때문에 이것도 작아가지고 그냥 쏙 넣어주고 다니는 제품이에요. 이건 그냥 엄청 화한 강한 박하사탕 맛? 좀 되게 세고 화한 박하사탕 맛? 그런 맛입니다.
짠! 이렇게 해서 오늘 What's in my bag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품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요즘 구독자님들이 잘 쓰시는 꿀템들 있으면 저도 같이 공유해주시면 저도 구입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